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흥티비 임창민 마스터입니다.
처음처럼티비 황과장입니다.
어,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어, 외업전에 한번 어, 강산애부동산 고객 어, 성원 감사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어, 어제, 어제 배가 백 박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날랐는데 어, 원래는 이제 기존 계약자분들 한해서 이제 배를 드리기로 했었는데 어, 이거는 좀 아니다 해서 제가 저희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어, 좀 줄 수 있게 해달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를, 어, 구독을 해주셨으면 그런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구독자 한해서도 저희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선물을 드리더라도 직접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이게 배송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주문한 수량이 너무 많, 많아서 지금 삼백 박스입니다. 그래가지고 직접 오셔서 받아가셔서 성함 적으시고 가시면 됩니다.
총 삼백 박스 중에 지금 어제 일부 백 박스 들어왔고 이번 주까지는 백 박스 다 끝나면 다음 주, 어, 다다음 주 순차적으로 백 박스씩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 물량은 많으니, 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추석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마음껏 장사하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